제 작품에는 좀 쓸쓸하고 소외된 감정? 그 감정들을 담담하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2021년 아트경기 선정작가 허승희입니다. 그림보다는 글을 더 잘 쓰고 싶어서 노력했던 사람인데 글로는 표현 안 되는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그게 또 즐거워져서 그림을 계속 그리다 보니 작가가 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제가 관심 있는 분야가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라든가 쓸쓸함이라든가 그런 것을 포착해가지고 그리다 보니 뒷모습이나 옆모습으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요즘에는 자연 풍경이라든가 동물 같은 것도 그림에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도 저는 똑같이 어떤 사색적이고 좀 쓸쓸하고 소외된 감정, 혼자만의 어떤 감정? 이번에 출품한 작품 중에 메타포르라는 작품이 있는데 그 메타포르가 의미하는 것은 간접적이고 인위적이고 어떤 감정을 꼭 집어서 말할 수 없는 것을 대신해서 표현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사람을 그리는데 사람의 감정을 대신해서 화면에 담는 거라고 생각해서 작품의 제목을 메타포르라고 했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하고 그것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림으로 전달을 하고 또 거기에서 보람을 느끼는 삶이라고 생각해요. 제 작품에는 풍경도 있지만 주로 인물의 뒷모습이나 옆모습을 그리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너무 슬프거나 너무 이렇게 암울하게 우울하게 바라보지 않고 그 감정들을 담담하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제 혼자 생각할 때는 작품 그리다가 최선을 다하고 사라져도 좋을 작가라고 생각했었는데 조금 생각을 바꿔서 끝까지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백김치라고 생각합니다. 백김치는 양념을 너무 과하게 쓰지 않고 슴슴하고 담백하게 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겨울 음식이다 보니까 제가 또 겨울을 좋아하고 그래서 제 작품에도 겨울이 많이 표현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음식으로 굳이 표현하자면은 백김치 정도? 앞으로의 계획은 지금처럼 1년에 한 번씩은 꼭 개인전을 하고 또 굉장히 좋은 공모전에 도전을 해서 그 좋은 공간에 제 그림들을 걸어놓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어요.